자, 가가 중간에 나오는데 이게 n일 때잖아. 그럼 k일 때는 뭐가 되겠어? K일 때는 n이 k일 때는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점점점 k고 여기도 2분의 k, k 플러스 1이 되겠지. 근데 나는 k 플러스 1일 때도 성립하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얘 다음에 요 자리에 k 플러스 1을 집어넣은 걸 쓰는 거야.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k 다음에 k 플러스 1번째는 k 플러스 1이니까 새로운 거 얘를 여기다 더해주는 거야. 그럼 여기도 k, k 플러스 1에다가 더하기 k 플러스 1을 더해주는 거다 이거지. 양쪽에 k 플러스 1번째 올 걸 더해주는 거야. 자, 그러면 가에 들어갈 값은 뭐야? 가는 얘가 가가 되겠네. 그지? 가. 그리고 k 플러스를 더해서. 이걸 통분을 해주라는 얘기지. 2분의 k, k 플러스 1이고 더하기 얘도 2분의 1을 해주면 2를 곱해줘야 되겠지. K 플러스 1 이렇게 됩니다. 그죠? 이걸 통분해 주는 거야. 자, 2분의 k제곱 플러스 k, 2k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2k 플러스 2. 그럼 얘가 정리가 뭐가 되니? K제곱 더하기 3k 더하기 2가 돼서 요것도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 이런 얘기야. 오케이? 자, 거기서 가가 얘니까 나를, 요건 뭘 했냐면은 k 플러스 1로 묶었네, 거기 보니까. 그지? K 플러스, 여기도 k 플러스 1이 있으니까 k 플러스 1로 묶었어. 거기 있는 대로 해줘야 되니까. 그럼 여기 뭐가 남어? 2분의 k하고 더하기 1 이렇게 남는다. 그지? 그래서 요거 2분의 2로 고쳐주면 2분의 k 플러스 2가 된다. 이거지. 그래서 여기는 2분의 k 플러스 2가 된다. 바로 이렇게 해주면 돼. 그지? 요거하고 요걸 묶어서 그럼 요거 더하기 여기 1 남은 거 그걸 이렇게 해줬어. 나에 들어갈 값은 그러면 요거 그대로 써주면 여기 남는 게 2분의 k 더하기 1 이렇게 돼 있으니까 요 자리가 나가 되는 거예요. 요 자리가. 이게 끝이야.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맞지?